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이브 앨범 갈 건데 이걸 언제 뜯어버렸어요. 녹화 안 켜진지 모르고. 근데 있잖아요. 스크래치가 남. 보이시려나? 여기. 진짜 너무 속상해요. 하나는 앨범 구경 갈게요. 참고로 제 최애는 유진, 가을, 이서입니다. <clears throat> 우와, 너무 예뻐. 잠깐만요. 얘 너무 섹시 이미지. 섹시 시크. 아, 너무 귀여워. 아무튼 세 가지를 다 갖고 있는 완벽이, 완벽이 나오이. 그다음에 얘는 와, 가을 미쳤다. 가을이 미쳤어요, 여러분. 보세요, 봐봐요. 너무 시크하지 않아요? 이 <clears throat> 컨셉은 전체적으로 시크해요. 시크. 그다음에 <gasps> 어? 이거 예쁘다. <coughs> 예쁘다. 다들 전체적으로 의상도 미쳤어. 이렇게 가, 아, 말을 할 수가 없어. 너무 예뻐갖고. 나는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근데 여러분 실물이 더 예뻐요. 실물을 <laughs> 봐본 적이 없지만, 아니 이 앨범 실물이 더 예쁘다고요? 봐봐요. 어, 너무 너무 나무늘보 같아. 너무 귀여워. 귀염둥이, 가을이, 그다음 원영이. 야! 미쳤어, 미쳤어. 그냥 미쳤어요. 와, 원영아? 떡떡떡. 지금 너무 토끼고, 얘도 목걸이도 그냥 화려. 너무 아플 것 같다. 목. 원영이 역시 프로. 와. <clears throat> 그 다음 유진. 유진이 너무 멋있지 얘들아. 어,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유진 너무 멋있어. 근데 유진만 되게 다른 느낌이 아니라 여기 블랙, 여기 하양이네. <clears throat> 근데 진짜 예쁘다. 근데 왜 포스터 없지? 껍데기에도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근데 포스터. 어? 깜짝이야. 일단 포카인데 이제. 음, 근데 제가 알아낸 건데 <clears throat> 아센디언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나왔다 그럼 유진이 나오더라고요. <clears throat> 내가 알았다. 포카만, 포카만 물론. 제가 유진 풀셋이 나온 적이 있고 아무튼 할게요. 아, 너무 예쁘다. 와, 이성 리즈 닮았어요. 둘이 쌍둥이. 현타몽, 현타몽이래죠? 와, 예쁘다. 너무. 어! 리즈 미쳤어. 어떡해. 리즈가 보라냥으로 바뀌었거든요. 좀 색달라요, 리즈만 약간. 머리색이 더 독특, 독특이라니. 머리색이 좀 더 달라서 그런가? 아무튼 이제 한번. 오, 유진. 일단은 이제 저는 포카가 궁금하기 때문에. 어? 이거 왠지 리사 락스타 들어보셨죠? Girl, this is on the dash rockstar. <clears throat> 그거 닮았다. 어? Dear, please 고백할 게 있어. 피 한 방울 tears, 그저 연극일 뿐. 이건 은밀한 독백. 아름답지만 본백. 예측하지만 no way, it's just too much. Oh, 아름답지만 <clears throat> 그만 부를게요. 예쁘다. 아, 나 뭐하고 있지? 응, 아까 찾았어. 제가 조금 스포를 당했어요. 일단은 뒤집고. 아, 스포를 당하면 어떡하니? 근데 구성품이 뭔가 없는 것 같아. 아, 여기. 아, 아, 다 스포 당했어. 어, 근데 하트 그거 없나? 어, 여기 있다. 아, 예쁘다, 씨디. 잠깐만요. 하트 그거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다 스포를 당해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핑크면은 모르겠다. <clears throat> 일단은 빨강이면 영, 원형이었던 것 같고, 일단 다 몰라요. 일단은 얘는 그냥 다 스포를 당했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화자책 레이 레이 귀여워. 일단 여기 있으렴. 어, 어, 어. 다음 원형이었구나. 인형 같긴 했어. 렌타큘러.
아, 여기는 근데 육 분이 넘었어. 아, 유진! 유진 너무 좋다. 제가 유진을 이게는 딱 갖고 싶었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는 리즈가 예뻤어요. 리즈 갖고 싶었고 <clears throat> 얘는 레이 갖고 싶었어요. 아니지, 가을 갖고 싶었어. 어쨌든 자, 그러면은 이 친구랑 마무리를 할게요. 포스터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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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터. 아, 제가 여행 갔다 왔거든요. 근데 그동안 참았어요. 바로 촬영기구를 안 갖고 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은 그럼 바이바이.